윤석열 대통령 대리인단은 국회 정치활동을 금지한 포고령 1호도 국회의 반국가적 활동을 막으려던 목적이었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국회나 지방의회의 반국가적인 활동이라는 게 뭐냐, 막으려고 했던 그거를 밝혀달라 이런 말씀입니다.
군부 쿠데타처럼 그랬으면은 대통령도 바보가 아닌 이상은 국회 단전 단수를 하고 어두워서 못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그다음에 언론을 통제해서 사람들이 국민들이 이런 상황을 모르게 하고 왜 이런 비상계엄을 통한 그냥 평화시의 그 부정선거 증거 확보에 나서지 못하고 비상계엄을 통해서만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안타까운 상황을 갖다 제가.
대한민국의 헌법과 국민들이 헌법재판관들의 현명한 심판을 기대하며 열망하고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재판관님들, 그다음에 감사원 조사 결과 지난 10년간.
국회에 병력을 투입한 것은 야당의 망국적 행태를 알리기 위한 것이다라고 쓰셔서 그러면 병력을 국회에 투입한 것과 야당의 행태를 알리는 것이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를 설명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안 나와 있어서 그러면
네. 추가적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 보충서나 답변서에 보충 서면으로.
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십시오. 이미 그 전쟁은 2014년에 크리미아를 반도를 점령했을 때부터 그 민족 간의 어떤 갈등을 이용해서 하이브리드
예, 신문 발언을 제한하겠습니다. 앉으십시오. 다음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2시간짜리 내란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윤 대통령 측이 최근 헌법재판소에 낸 답변서에서 국회가 계엄을 해제하는데 며칠 걸릴 줄 알았다는 겁니다. 또 국회의원들이 재빨리 국회로 와 계엄을 해제한 것도 일부러 드라마가 나오는 시간에 윤 대통령이 TV로 비상계엄을 선포한 덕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적어도 신문 관계, 길 간격을 좀 넓혀주시고, 더군다나 오전부터 시작한다고 오전 오후를 다 하고 나면 변호인들도 로보트가 아닌데 어떻게 그 다음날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와서 변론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 재판부에서 평의를 거쳤고 평의를 거칠 근거는 전례 그리고 2월 6일부터 하루 종일 지정한다는 점을 종합적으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희도 세계 10위권에 들어가는 문명국가인데 대통령의 인권이 난파된 간첩보다 못합니까? 아무리 형사재판이 아니고 헌법재판이라고 하지만 대통령에게도 인권이 있습니다. 난파된 간첩이나 북한하고 직통으로 연결되는 그런 피고인을 재판할 때에도 이렇게 하지는 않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재판부에서 충분히 논의를 거쳤습니다. 변경하지 않겠습니다. 이상입니다.